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띵동. 6시인데도 해가 짱짱하게 있네요. 그러니까 좀 해가 길어졌다는 얘기겠죠? 여름으로 가는 길목인가요? <laughs> 해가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6시가 넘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안산 들려서 이천 찍고, 그리고 이제 평택 도착하니까 6시, 5시 반 좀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부지런히 짐 풀로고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어보는데 이쁘지요? 장미꽃이 활짝 피었답니다. 5월의 장미가 벌써 피었어요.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보라색, 청색깔 요렇게 5월의 장미가 벌써 활짝 핀 아트방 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아트방분이에요. 아트방 공방분. 오늘 들어온다고 했죠? 근데 많이는 안 들어왔어요. 많이는 안 들어왔는데 사장님이 이제 해주신 만큼은 이제 갖고 왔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사장님하고 이제 얘기하에 만들어주고 싶으신 거 제가 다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사장님이 저한테 봉봉이한테 만들어주고 싶은 화분 다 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선을 보이고서 거기서 잘 나가는 아이들로 추려서 이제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할게요. 이렇게 하고 말씀을 드리고 왔어요. 그래서 창분도 그렇고 이제 센치 괜찮은 거 창분, 롱분 이렇게 이제 골고루 아마 다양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조금 기다려 주시면 이제 아트방에서도 골고루 봉봉이하고 사장님하고 이제 합의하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시는 스타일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고 했으니까 앞으로 잘 서로 이제 이렇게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장미, 5월의 장미 살짝 롱분이에요. 요 아트방분은 손으로 직접 다 빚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레 차서 하시는 게 아니라 일일이 손으로 다 빚으시는 거라 좀 손이 많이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면 안도 안 보이시나요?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손자국이 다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8, 끝에서 끝은 9.5, 10이 살짝 안 되죠. 그리고 키는 이렇게 될까요? 13 나오는 아이입니다. 여기다 이제 뭐 하나 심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는 <laughs> 관계상 오늘은 이렇게 먼저 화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가격도 2만원이에요. 사장님이 가격도 착하게 주셨어요. 개당 2만원짜리 빨간 장미는 요 색깔, 그리고 요 아이가 햇빛에 이렇게 키핑장에서 햇빛을 보면 요게 펄 들어간 그 색감이 반짝반짝 빛나니 더 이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마 봉봉님은 여기 불빛 아래서 찍으셔서 아마 요 펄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러시는데, 살짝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반짝반짝 그리고 펄이 빛나는 게 보이긴 보이네요. 요 분홍색은 요 색깔.
아, 노란 아이 이쁘죠? 색감은 또 요런 아이예요. 요런 느낌의 아이. 아, 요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쁘죠? 요렇게 꽃 코사지를 해준 아이. 그 다음에 보라 색깔. 보라색은 또 요 느낌이에요. 요렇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죠. 봉봉이하고 그 사장님하고 그 취향이 약간 제가 좀 빈티지 나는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옛날 학교 다닐 때부터 살짝 뭐 신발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빈티지 나는 걸 좋아했는데 사장님 스타일도 조금 그런 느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투톤 컬러예요. 청색깔이 있는 반면에 안에는 분홍색이 이렇게 가미된 그런 투톤 컬러의 아이 보시면 여기 아트방 보이시죠? 딱 직인을 요 앞에다가 그것도 이쁘게 이렇게 해주셨답니다. 이렇게 5개 2만원씩 이 아이는 세트 구성 10만원에 들고 가겠습니다. 이 아이 세트가 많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아이까지 6세트 묶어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laughs> 아이는 요 아이밖에 없네요. 세트 구성 5개 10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는 아까 있는 장미꽃 하나였죠. 요번 아이는 두 아이예요. 두 아이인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가격대도 잠깐만요. 가격대도 괜찮고 가격대도 참 착하게 주신 것 같아요. 사이즈에 비해 가격대도 착한 아이. 이 아이는 3만원짜리입니다. 아까 아이는 2만원짜리였죠. 11.5. 끝에서 끝은 13 나와요. 끝에서 끝은 13. 이렇게 내경으로 봤을 땐 넉넉한 11.5 나오는 아이. 그 다음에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는 보라색 톤. 보라색 톤은 또 이런 느낌의 아이. 이렇게 갈색 톤하고 약간 진한 아주 검정 톤은 아닌데 이렇게 생긴 아이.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4개. 안정됐죠. 안정적으로 딱 이렇게 만들어준 아이. 요 아이는 다 손으로 빚어서 만드는 아이랍니다. 이제 제가 이제 좀 빨리 빨리 수량을 좀 많이 만들려면 물레 차시는 게 어떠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지금은 손으로 손수 다 하고 있는데 이제 봉봉님하고 인원하에 좀 많은 양이 필요하시면 그렇게도 한번 해줘 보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요 아이도 요런 톤. 요 아이는 요런 톤이에요. 그린 톤이죠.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요 아이는 좀 고급스러운 색깔에 속하는 아이. 요렇게 요 아이는 세트 구성 9만원. 세트 구성 9만원에 들고 갑니다. 나는 두 세트만 필요, 두 개만 필요해. 그럴 때는 이렇게 두 개만 주문 주셔도 돼요. 보라하고 노랑하고 한번 엮어봤답니다. 일단 세 개는 5세트 묶어놨어요. 그리고 요렇게 또 남는 아이들 요렇게 이렇게 묶어 드릴게요. 노란 꽃, 보라색 꽃 요렇게 두 아이는 6만원, 3만원짜리 보시면 요렇게. 아, 여기는 진짜 이렇게 군생 심어도 괜찮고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괜찮고 뭘 심어줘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높이감도 있고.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 그 다음에 안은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요렇게 생긴 사각으로 된 진열하기 딱 좋은 그런 <laughs> 아이죠. 이 아이도 세트 구성 보라 노랑이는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는 노란 장미 빨간 장미로 이렇게 또 묶었어요. 아까 보라 장미 노란 장미로 묶었는데 요번에는 빨간 장미 5월에 대표적인 장미꽃이 빨강이랑 노랑이죠. <laughs> 이렇게 또 한번 묶어봤답니다. 세트 구성 6만원, 사이즈는 11 곱하기 16. 이 아이도 11.5, 11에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16에서 17 사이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수공예 작업이다 보니까 조금씩 키 차이하고 넓이가 차이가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근데 크게 이렇게 많이 차이 나지는 않아요. 예쁘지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장미꽃을 한 다발 요렇게 품어다가 예쁘게 한번 다육이 한번 심어보세요. 제가 이제 내일이나 내일쯤은 아마 식재를 할 텐데 봉봉이가 갖고 있는 아이들 여기다 이쁘게 식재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트 구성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어떠신가요? <laughs> 이 아이는 보라색이랑 빨간색입니다. 보라색이랑 빨간색을 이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요렇게 이제 색색별로 이렇게 이제 요렇게도 묶고 저렇게도 묶고 해서 이렇게 세트를 묶어서 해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로 찜해 주시면 돼요. 그 사장님네 가면은 그 앞에 다육이를 심어 식재하셔가지고 그 앞에 전체를 다 이렇게 그 아트방 화분으로 해놓으셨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서 욕심이 조금 생기는. 이 아이는 11.5, 이 아이는 입구가 조금 더 크죠. 이 아이도 11.5, 그 다음에 키는 16, 이 아이는 16, 조금, 이 아이가 조금 더 커요. 키가 조금 더 큰 아이. 요렇게 보시면 한 세트 6만원. 오늘 봉봉이네 꽃이 잔뜩 폈네요. 여기 보면 후리지아도 폈지요. 후리지아의 향기 한번 <laughs> 맡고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후리지아의 향기는 참 좋죠. 봉봉이가 꽃 선물을 받았어요. 꽃 선물을 한 다발 받아가지고 집에도 꽂아놓고 요렇게 또 너무 풍성해서 여기다도 갖다가 후리지아 향기가 맡고 싶어서 봉봉이가 후리지아를 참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요렇게 여기다도 요렇게 한번 담아봤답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한 세트 <laughs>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 아이들이 며칠 전에 한번 제가 선보해 드렸었잖아요. 선보해 드렸었는데 없어서 <laughs> 한 번밖에 못 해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들어왔답니다. 봉봉이네. 진짜 이뻐요. 여기다가 진짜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요런 아이들 풍선 이렇게 여기다 심어놔도 식재해줘도 이쁘고, 목대에 있는 아이 심어줘도 이쁘고, 요런 군생 심어줘도 이쁘고, 뭘 심어줘도 다 이쁘더라고요. 진짜 거기 다육이 심어 놓으신 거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13 곱하기 사이즈도 좋죠. 15 되는 아이. 요 아이 진짜 요 아이는 이제 가격이 사장님이 좀 저렴하게 주셨어요. 벌써 목소리가 가나요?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아이는 세트 구성 3만원씩 6만원, 3만원씩 6만원에 세트 구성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색상별로 이제 몇 가지 보여드릴 텐데 지금부터 묶어 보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요 톤으로 한번 묶어봤어요. 같은 톤끼리 한번 묶어봐 드릴게요. 왜냐면 같은 톤끼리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이들이 더 돋보이고 이쁜 것 같아서, 봉봉이 <laughs> 방식이 그래요. 이렇게 식재를 해놓으면 같은 톤끼리 이렇게 해놔도 이쁘고, 조금 서로 이제 같은 모양 틀린 톤끼리 해놔도 이쁜데, 일단 같은 톤끼리 한번 묶어볼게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아이도 색깔이 뭐라 그러죠? 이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의 아이고, 요런 느낌의 아이고, 여기 아트방, 여기 보면 다리에 보면 요 아트방이라고 딱 그 직인을 딱 해주셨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도 여기 뒤에 이렇게 하나, 앞에 이렇게 양 사이드에 두 개 이렇게 했고, 안정적으로 딱 보이게, 다리도 안정적으로 보이게 딱 균형을 맞춰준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도 세트 구성 6만원, 사이즈. 이 아이는 12.5 나오는데요. 끝에서 끝은 14 정도 나와요. 14. 그리고 여기서 여기는 12.5, 12.5에서 13 정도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넉넉한 13.5 나오네요. <laughs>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키 15.5, 이 아이도 15.5 정도 되는 아이. 색감 멋있죠? 안 멋있나요? 봉봉이만 <laughs> 멋있나요? 멋있다고 칭찬 좀 해주세요. 이 아이 세트 구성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엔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린색이 참, 거의 투톤 컬러예요. 그린색이랑 살짝 검정톤, 옅은 검정톤이 이렇게 가미된 그런 아이. 여기는 진짜 군생이나 창 심어 놓으면 <laughs> 정말 멋있겠지요. 사이즈는 13, 넉넉한 13, 그리고 키는 15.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6만원. 여기다 진짜 아주 그냥 이렇게 뭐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육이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요. 그 아이 지금 딱 앉혀주면 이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다육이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 아이 세트 구성 6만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요렇게 생긴 아이, 이 느낌 그대로 그대로 보시면 돼요. 진짜 요 느낌 그대로 보시면 돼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약간 거품 모양의 요런 아이. 아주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깔끔해서 좋아요. 깔끔하고 느낌이 빈티지 느낌도 나고 고급스럽고, 그리고 다리가 너무 안정적으로 앞뒤로 딱 균형 있게 딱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뭐 옆으로 뒤로 뭐 이렇게 삐뚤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딱 이렇게 보시면 안정적으로 딱 세 개. 그리고 여기 아트방, 아트방 이렇게 딱 지기는 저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laughs> 이렇게 한 세트, 이 아이도 사이즈는 똑같아요.
13.5, 그 다음에 키는 15 되는 아이. 세트 구성 요 아이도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엔 그린색인데 약간 진한 색 있죠? 진한 색이면서 고급스러운 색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사장님이 요게 햇빛에서 보면 펄이 들어가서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니 이쁘다고 하시는데 봉봉이는 불빛에서 찍어가지고 그런 느낌이 안 나요. 햇빛을 보면 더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킵에서 이렇게 킵장에 계시는 분들이 난리가 <laughs> 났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도 세트 구성 6만원. 사이즈는 13.5, 그 다음에 이 아이는 14, 이 아이는 15. 이 아이가 조금 작네요. 다 요거는 손으로 빚어주는 아이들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다 손으로 일일이 다 빚어서 만들어주는, 수작업, 수공예 작업이 진짜 말 그대로 수공예로 만들어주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고급스러운 색깔 6만원에 들고 갑니다. 그리고 요렇게 한 세트 묶어 드릴게요. 약간 거품기 있는, 요 아이는 이제 봉봉이가 처음 아트방에서 갔다가 요 아이는 완판했던 아이예요. 요 거품 모양은 데려다가 완판시켰던 아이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진짜 이렇게 보면 이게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여기다가 요렇게 아맥스트리 같은 군생 같은 아이 여기다 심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동글동글한 아이들, 따글따글한 아이들 여기다 한 포트 다 이렇게 살짝 요거처럼 늘어지게 심었다고 가정을 하시면 정말 이쁠 것 같죠. 이 아이도 세트 구성 13.5, 13.5, <laughs> 14가 살짝 안 되네요. 그리고 키는 15.5, 13에서 14 사이 왔다 갔다 하고 넓이는 키는 15에서 16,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손으로 직접 빚어서 만든 수공예 아이들이랍니다. 세트 구성 6만원입니다. 요번에 요 느낌으로 한번 묶어봐 드릴게요. 검정이랑, 검정은 어떤 아이를 심어도 다 이쁜 거 아시죠? 제가 이제 사진 찍어서 식재해서 사진 찍어 보내주시는 거를 요즘 간간히 이렇게 영상에 제가 올려드리잖아요. 아마 거기서 보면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그 느낌 그대로인 아이들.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 검정이랑 요 아이. 진짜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렇게 생긴 아이. 세트 구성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 아이도 진짜, 요 아이가 이제 요 아이들은 다 묶어드렸어요. 이제 다음 아이 갈게요. 요번 아이는 무슨 이렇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꼭 이렇게 성화봉송, <laughs> 이렇게 손에 들고 성화봉송 뛰는, 그런 아이들처럼 멋있는 그런 아이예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 무슨 이렇게 색감도 예술이지만 이 느낌, 요렇게 만들어준 느낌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왜 뭐라고 표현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네. 그런 느낌의 아이들. 그냥 느껴보셔요. <laughs> 그냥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끝에서 끝은 26, 그리고 내경 사이즈는 23, 그 다음에 키는 25 되는 아이예요. 여기까지가 다리예요. 여기까지가 다리고 여기는 딱 앉혀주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여기는 그냥 딱 뭐 하나 앉혀주시면 돼요. 앉혀주면 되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아, 봉봉이가 지금 손에 힘이 없어가지고, 아, 요즘 포장을 진짜 영상만 찍으라 했으면 좋겠다니까요. 저는 그냥 그리고 룰루랄라 돌아다녔으면 좋겠어요. <laughs> 룰루랄라 그냥 여기 공방 저기 공방 다니면서 예쁜 아이들 공수만 해다 드렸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포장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예, 이제 수량이 많잖아요. 오늘도 한 40박스 포장하고 이제 날라갔다 왔는데, 아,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도와주고는, 아들이 이제 도와주고는 있는데, 아유, 언제까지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될지 걱정이랍니다. 이렇게 세트 구성, 이 아이도, 아, 이 아이는 원래 9만원짜리예요. 이 아이 하나가 9만원짜리인데 오늘은 개당 8만원씩 드리겠습니다. 개당 8만원씩. 요 아이가 13번. 예, 포장도 겁나 어렵겠죠? 그리고 요 아이가 14번. 색감이 틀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색감 보시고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당 8만원씩 들고 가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아, 자유롭게 생긴 아이들이죠. 자유롭게, 아, 얘 손으로 다 얘 빚어서 이렇게 해주시다 보니까 요렇게 또 엣지 있게 모양도 주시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아, 넣어 주셨죠. 이렇게 살짝 그렇게 안으로 넣으시고 이파리 이렇게 크게 달아주시고, 요거는 요렇게 아, 무슨 그 뭐라 그러죠? 분화구? 그 왜 분화구 흘러내려 가지고 자유롭게 생긴 그런 <laughs> 모양의 아이들이에요. 진짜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사장님하고 이제 얘기하기를 색상을 이제 저는 이제 좀 원색적인 거, 이제 환한 색깔 이런 걸로 이제 만들어 달라고 저는 주문을 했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아트방분 좋아하는데, 아, 요런 색감으로 한번 요런 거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하고 의견을 주시면 사장님한테 말씀드려서 반영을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 단계니까 이제 원하는, 아, 색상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사이즈, 디자인 요런 거, 이제 저는 원래 좀 큰 화분 취급하는 걸 좋아해요. 작은 화분은, 아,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사실 이게 많이 이제 올려드려야 되는데, 작은 화분보다 큰 화분을 대체적으로 제가 많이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 큰 화분도 마음껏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거, 그런 저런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13 곱하기 19 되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15 곱하기 17. 여기가 자유롭게 생겨서 키가 살짝쿵 찍네요. 이 아이도 15 곱하기 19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낱개 판매로 갈게요. 왜냐면 세트로 묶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13, 15, 3만원. 16번 이 아이도 3만원. 그리고 17 이 아이도 3만원. 오늘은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요 아이 없어요. 세 점밖에. 그러니까 3만원씩 드릴 때 얼른 낚아채가기 바랍니다. 이번 아이도 이렇게 한 세트 묶어 드려 봅니다. 널찍한 사각분이에요. 널찍한 사각분이라 여기는 창, 군생 다 괜찮아요. 이렇게 우에가 넓어서 군생 심어도 되고 창 심어도 되고 되는 그런 아이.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다리 참 엣지 있게 생겼죠. <laughs> 다리 참 엣지 있게 생겼어요. 끝에서 끝은 17, 그 다음에 내경 사이즈는 15, 15, 그냥 넉넉한 15, 그 다음에 키는 19 되는 아이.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한 세트밖에 없어요. 작은 아이가 한 세트밖에 없는 아이. 요 아이도 세트 구성 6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도 사각분입니다. 요 아이는 조금 큰 분이에요. 아까 아이는 좀 작은 분이라면 요 아이는 조금 큰 아이. 끝에서 끝은 <laughs> 18, 18 나오는군요. 그 다음에 요 내경 사이즈는 16, 키는 22 되는 아이. 요 아이는 23이 훨씬 넘네요. 이렇게 육안으로 보니까 요 아이가 조금 키가 커요. 요렇게 거품 모양으로 만들어준 아이. 여기는 진짜 목대 있는 아이도 괜찮고 창도 괜찮고 군생도 괜찮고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다리도 이렇게 엣지 있게 된 아이. 요 아이는 개당 5만원짜리예요. 개당 5만원짜리인데 오늘 요 아이도 세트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요 한 세트 오늘 출시 기념 8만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또 한 세트 묶어봤답니다. 진짜 멋있죠? 저는 요 색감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요 질감이 요렇게 보시면 요 색감도 멋있는데요. 요런 색이 시중에 있을까요? <laughs> 글쎄요. 못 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전형적인 검정톤. 요 아이도 뭘 심어도 다 이쁜 아이. 여기는 목대 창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창 심어놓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21 곱하기 23. 그 다음에 요 아이도 20 곱하기 22. 요렇게 요 아이는 세트로 갈게요. 세트로 한 대 묶어서 요 아이는 세트 구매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개당 저한테 이게 지금 얼마인지를 제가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크기나 사이즈로 봐서 한 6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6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요 아이들로 이제 앞으로 색상만 이제 어떻게 이제 나오느냐 요런 식으로 이제 의논을 해서 색상은 이제 기본적인 색상은 가지고 가고 조금 파스텔 톤으로 환한 색깔도 이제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아마 그런 색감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출시 아트방 요 아이들 오늘은 세트 구매 요 아이도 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파격가입니다. 요번 아이도 장미 코사지, 노란 장미랑 보라색 장미입니다. 그리고 요 톤이 굉장히 이쁘죠. 요 톤이 굉장히 이쁜 그런 아이. 저는 요 톤이 참 마음에 드는, 요 톤 색깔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완전히 이렇게 뭐라 그러죠? <laughs> 아이고, 단어가 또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여태 여기까지 달려오다 보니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참 나원. <laughs> 어떻게 할까요? 그냥 패스해야죠 뭐. 여기 요거는 진짜 여기도 창 심어 놓으면 이쁘고 목대 있는 아이도 이쁘고 군생도 이쁘겠죠. 뭐 이렇게 안착시켜 놓으면 참 모양이 이쁘게 나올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도 다 손으로 빚어서 만든 수공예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조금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laughs> 아이들이랍니다. 9 곱하기, 19 곱하기 18.5, 그냥 넉넉한 18. 요 아이도 18.5. 요 아이도, 개당 요 아이도 5만원씩이에요. 5만원씩인데 오늘, 세트 구성 8만원에 요 한 세트도, 근데 요 아이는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 분한테만 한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또 한 세트 묶어봤답니다. 요 아이는, 살짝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살짝 이렇게 다리가 기울어진 게 아니라 이 몸체를 만드실 때 이게 아무래도 손으로 빚으시다 보니까 살짝 옆으로 기울어졌는데 육안으로 보이시죠? 근데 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요 아이 사각아이, 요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 색감이 비슷해서 제가 여기다 같이 묶었답니다. 요 아이는 6만원짜리였고 요 아이가 3만원짜리였죠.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는 요렇게 두 개 한 세트 묶어서 한 분한테 그냥 5만원에 드릴게요. 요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거죠. <laughs> 하나 가격도 안 되는 아이. 사각은 14 곱하기 18.5. 그 다음에 요 아이는 21 곱하기 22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요 아이 세트 구성 5만원에 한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입니다. 색깔 이쁘죠? 빨간색. 색도 이쁘지만 모양도 이뻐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이랍니다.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 안에 다 요렇게 문양이 들어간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도 다 손으로 빚어서 만들어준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요 아이는 앞으로 이제 계속 나올 아이예요. 계속 나올 아이니까 요 아이는 사장님이 저한테 봉봉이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요 아이 설명을 해주시면서 이제 요렇게 실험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셨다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괜찮으면 이런 아이들 색색별로 해가지고 만들어 주시겠노라고 <laughs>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를, 다섯 아이 딱 있는 아이를 박스에다가 선물로 담아 주셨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봉봉이는 또 돌려드려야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오늘 아트방 구입하시는 분들께 이 아이는 추첨을 하려고 했더니 그냥 먼저 오시는 분들한테 선물로 드릴게요. 추첨을 하자니 추첨을 할까요? 다섯 분? 다섯 분 추첨해서 드릴까요? 내일? 그게 나을까요? <laughs> 그렇게 그러면 내일 아트방 요 아이는 다섯 분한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다섯 분한테 추첨해서 드릴게요. 내일 지천공방분 추첨하고 아트방 추첨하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트방으로만 꾸며드릴게요. 다른 아이들 올릴 시간적 여력이 지금 없네요. 이렇게 후리지아 향기 맡으면서 내일은 누디아분도 올려드리고 이제 요모조모 또 이제 올려드릴게요. 이제 그리고 이제 지천공방분 이번 주 나올라나 모르겠어요. 지금 먼저 아주 그냥 싹 가져와가지고 <laughs> 만들어 놓은 게 하나도 없이 다 가져와서 지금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데 이제 한 가마 정도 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나오니까 요번에도 새로운 디자인으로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후리지아 향기 맡으면서 요 아트방 요 아이는 내일 선물 추첨하기로 하고, 봉봉이는 여기서 물러가고 <laughs> 내일 또 예쁜 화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